네, 제보자 신호에 따라 좌회전하고 반대편 차량은 1차로까지 침범하면서 우회전하는 바람에 결국 제보자 차량과 사고가 났습니다. 사진도 안 보죠. 사고, 이게 요거는 상대 차량 파손된 거, 이거는 제보자 차량 뒷바퀴 쪽. 네, 요렇게 사고 났습니다. 지금 제보자 입장에서는 무과실을 생각하고 주장하고 있는데 상대방은 10에서 20% 정도 과실이 있다. 당신도 신호에 따라 진행하더라도 내가 크게 우회전한 거 보이지 않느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억울해서 제보를 주셨는데 판단자에 따라서는 100대 0으로 판단하실 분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사고 영상을 본다면 상대 차량이 크게 우회전하는 것이 어느 정도 보이거든요. 방향을 봤을 때. 그리고 또 상대 차량이 진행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저게 진행하면 어디 오느냐? 1차로까지 들어올 수 있는 궤적이 보여요. 그렇다면 그냥 가서는 안 되고 상태가 이상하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조심하고 미리 속도를 줄이거나 정지를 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 보여요. 그 부분 때문에 일부 과실 10% 정도 판단돼 보입니다. 이 상대 차량이 좀 비정상적이다, 멀리서부터 보인다 그러면 억울하시더라도 본인이 몸 사리셔야 돼요.
너무 억울한데요? 저는 그냥 제 생각이에요.
네.
저 우회전하는 차가 내 차로까지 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아니, 저 사람이 운전을 못하는 거잖아요.
운전 못하는 건 맞죠. 맞아요. 저 사람이 잘못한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제보자 입장에서도 멈출 수 있지 않느냐.
음.
저는 멈추 하다 저 운전 그렇게 잘하지 못합니다. <laughs> 제가 뭐 카레이서도 아니고 저는 딱 봤을 때 저 차 저거 1차 내 차로까지 들어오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저도, 저도.
이 생각이 들기 때문에 속도가 안 빠르기 때문에 억울하겠지만 멈춰라.
진짜?
그러지 못하면 사고 나면 10% 정도 과실은 잡힌다 라는 입장입니다.
저렇게 우회전하는 거 좀 잘못된 거 아닌가.
그렇죠. 이 건에 대해서 하나 또 상대방이 계속 일부 과실 주장한다 라고 한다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우회전 통행방법 위반에 해당되고 그러면 승용차 기준 범칙금 4만원, 벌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안전운전 의무 위반에 대해서는 승용차 기준 범칙금 4만원, 그리고 또 벌점 10점이 부과돼요. 안전운전 의무 위반에도 해당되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이 건에 대해서는 상대방이 좀 고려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아이씨.
기다리라고. 여기야, 여보. 내가 붙었더라. 그냥 가고 있어, 그냥. 아유.
지금 같은 경우에 제보자님 제보 주셨을 때는 사고 날 뻔한 아찔한 영상입니다 라고 제보 주셨어요. 사고 날 뻔한 아찔한 영상이 아니라 사고 난 영상입니다. 직접 충격해서 난 사고도 있지만 그건 뭐 직접 충격 사고라 그러겠죠. 이와 같이 비접촉 사고, 또 제보자님 조석에 있던 아내분도 좀 다쳤다 그러고 지금 아이도 다쳐가 울고 있어요. 지금 아이 지금 다쳐가지고 어르고 있어요. 어르고.
놀랬겠다.
네, 어르고 있거든요.
남자애가
근데 가버렸다. 사고 내신 분들이 착각하는 것이 내 차고 안 부딪혔고 내가 원인 제공한 건 맞는데 뭐 다 안 부딪혔는 거 보니까 가도 되겠지 하고 그냥 가버리신 거예요. 자기 때문에 비접촉 사고가 난 것이고 자기는 피해자에게 인적사항을 제공하거나 뭐 구조치를 하거나 그런 사고 조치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가버렸다. 그러면 비접촉 뺑소니예요. 경미한 사고라도 사람이 조금만 다쳐도 이와 같은 비접촉 뺑소니 가버리면 특가법 적용 대상이 됩니다. 1년 이상의 징역 또는 500에서 3천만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 징역으로 가면 1년 이상의 징역형이고 벌금으로 가면 그래도 500만 원 이상이에요. 뭐 지금 사안 자체가 뭐 징역형 실형 나와서 산다 그러진 않겠지만 뺑소니에 해당되고 적어도 500만 원 이상 벌금은 치러야 될 사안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면허 취소되고요. 면허 취소되면 결격 사유가 있어요. 뺑소니는 4년에 4년.
4년 동안 운전 못해요?
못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면허 결격 사유가 너무 사실 5년이 최대거든요. 5년이 최대인데 4년이다 그러면 면허 결격 기간 중에서도 상당히 중죄를 범했다라고 볼 수 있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경찰에 신고해야 돼요?
네, 경찰에 신고해야 돼요. 지금 상대방은 이럴 수 있어요. 나 안 부딪혔고 사고 안 나가지고 괜찮은 줄 알고 갔다. 그 말을 못하는 게 그냥 유유하게 갔다 이래놓고 가버렸다면 괜찮겠는데 상당한 시간 뒤에 있다 갔거든요. 차 두 대 세워놓고 운전자 내리는 거 보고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적어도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 말은 안 해도 다쳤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도 그냥 갔기 때문에 다친 것에 대한 미필적 고의는 있어 보입니다.
큰일 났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형사적인 문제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뺑소니에 대한 어떤 응징을 할 결정권은 제보자님한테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어요. 본인이 직접 사고를 낼 수도 있겠지만 이와 같은 비접촉 사고 내고 난 뒤에 뭐 부딪힌 것도 아니니까 그냥 가도 되겠지 갔다가 그게 비접촉 뺑소니로 형사처벌 받고, 단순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이 아닌 특가법 도주 차량죄로 조금만 다쳐도 500에서 3천만 이하의 벌금형 또는 1년 이상의 유징역형이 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고 났다 안 났다 떠나가지고 자기가 잘못했으면 일단 내리세요. 내리고 잘못했다 그러시고 여기에 대해서 뭐 인적사항을 제공하던가 그런 거 다 하시고, 아니면 뭐 상대 차량이 그냥 가버렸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찝찝한데 그러고 신고 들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 방지하려면 경찰에 전화하세요. 경찰에 전화해서 이거 사고 난 것 같은데 지금 상대 차량이 갔습니다. 잘못은 내가 한 것 같은데 못 찾아가지고 연락드렸습니다 라고 해서 증거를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적어도 뺑소니로 처벌받진 않아요. 그러면 대부분은 보험 처리로 끝나버리거든요. 형사처벌 받지 않습니다.
중요하네요.
네, 이게 뺑소니가 문제는 운전자가 무과실이면 뺑소니가 안 돼요. 근데 운전자에게 10% 20% 잘못이 있어도 뺑소니가 돼요. 잘못이 많아서 뺑소니가 되는 게 아니라 잘못이 있으면 무조건 뺑소니가 돼요. 현장을 떠나면.
피해자이어도 10% 20%여도.
네. 네. 과실이 있으면.
알겠습니다.
공모하면 정경일.